한번 볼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아예 이게 선생님이신 거예요?
아, 예.
아, 이건 이제 좀 우리 그 학생 제자고.
예, 학생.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걸 왜, 아, 이거 좀 사실 더 볼게요.
예.
근데 수염을 안 깎으시고 이렇게 하셨네.
예, 예.
아니 근데 혹시 왠지 좀 이쪽, 예.
일부러.
그건 뭐야?
아, 이거 좀 애기, 예.
이건 신생아, 예. 예.
아우, 여기 좀, 아, 요거 그대로 생생하게 나왔네요.
예. 예. 아, 이런 거 <laughs> 나올 줄은 몰랐네.
매생이가 그대로. <laughs> 여기 매생이, 예?
매생이가 빼꼼이, 예, 빼꼼이 나왔네요.
예. 근데 요 학생만 모자이크가 돼 있네요? 여긴 다 다른 학생들은 다 이거 사진이, 예.
예, 다른 학생들은 동의를 했는데 얼마 전에 이 친구랑 문자를 보냈거든요.
예. 예.
야, 우리도 이렇게 찍은 게 이렇게 유명해질 줄 알았냐 그랬더니 예, <laughs> 그랬더니 연락이 엄청 와갖고 너무 힘들다고.
아, 화제가 됐어. 아, 이제 공개 안 됐으면 좋겠다고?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래서 이 학생만 모자이크를 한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하면서 누군지 뻔히 알고 연락 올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모자이크를 하니까 이 친구 누구지?
더 티나는 것 같아요, 지금.
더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이제.
아, 근데 사실 저는 뭐
사실 걱정되는데.
예.
다른 거 이렇게 막 분장도 하고 그러는데, 아, 진짜 웃긴 사진이 이 두 개가 나 저는 제일 웃긴 거예요.
아. 예. 안겨 있는 모습이.
이렇게, 예.
예.
아, 나 참, 예.
뭐, 그러면 오늘은 끝나고 저희 둘과 그 들고 있는 거 하나, 안기는 거 하나 해서 지금 <laughs>
네. 저랑 요걸로 한번 찍으세요.
아, 형님이랑 이걸로 찍고, 아, 저는 안기는 걸로 해서, 예, 이거 끝나고 여기, 예, 뭐 사진도 찍고 아까 그 사진.
예. 아, 저는 요거 찍고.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조셉한테 안기는 걸로. 예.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예.
예.
제가 이렇게 매달릴까요?
아, 그래, 그러시죠.
아, 예, 예, 예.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예, 예.
셋. 아, 이쪽으로 보셔야 돼요.
예, 예.
예, 이렇게.
예, 예. 아, 좋다.
예.
저는, 예, 예.
아, 선생님이 역시 많이 해보셔서.
네네네. 저는 그냥 안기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는.
이렇게.
우리 저 한상원 작곡가님께서 작곡하신 노래들이 어떤 노래들이 있습니까?
옛날에는 그 댄스곡 그 뭐 바다의 매드.
어?
예.
I'm so mad.
네.
야, 니야!
잡았다.
얘 잡았네, 이 양반. I'm so mad.
매드가 매 수능 금지곡이에요.
예, 그 노래가 이제 무한도전에서 바다 씨가 이제 거기서 이제
나는 그 장면이 아직도 또 그 논두렁에서
네네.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예.
바다가 저 멀리 I'm so mad.
계속.
I'm so mad. I'm mad. 힘없이 빠져드는 나니까. I'm so mad. 그대가 날 원한다면, 날 원한다면 그냥 따라. 매.
형 양장군 같아요.
I'm So Mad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네네.
바다 씨하고 딱 그냥 아 이거다 딱. 예.
예, I'm So Mad는 처음에 그 삐빠삐빠로 시작을 해요, 가사가.
맞아. 삐빠 삐빠 맞다.
예, 예.
아, 기억났어.
맞다.
예.
맞다.
그걸 까먹고 있었구나.
삐빠삐빠로 해서
삐빠 삐빠 그거. <laughs>
예, 삐빠삐빠.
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삐빠삐빠를 듣고 이제 바다 씨가 반해가지고 아, 자기는 이런 4차원의 느낌을 되게 좋아한다.
삐빠 삐빠. 예. 아.
되게 퓨처리즘이 느껴진다 뭐.
바다하고 딱 맞아요.
예, <laughs> 그렇죠.
아니 얘기 난 김에 저 바다 씨한테 전화 한번 오랜만에 좀 해볼까요?
예, 예.
아, 늘상 에너지가 있는 친구예요. 우리 바다는.
아, 최고예요, 최고.
예.
어.
네, 오빠.
지금 유퀴즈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지금 한성원 작곡가님이 나오셨어.
네, 오빠. 아, 성원이요? 매드.
아, MAD 그렇지.
예. 야.
<laughs> 지금 MAD 얘기가 나와가지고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거든.
예.
아, 좋다, 좋다. 저의 엄청 히트곡이죠. 제가 그 곡으로 정말 대중성을 좀 더 많이 어필한 것 같아요.
맞아, 사실이에요.
<laughs>
그건 사실이니까.
사랑도 많이 받고.
네.
솔로로 해서 확실하게 바다의 어떤 그 예,
예.
또 정점을 찍었죠.
예.
예.
정점을 찍은 게 이제 바다죠.
아, 예.
아 저기
매드, 매드.
매드죠, 매드, 매드죠, 매드.
<laughs> 이게 삐빠삐빠 듣자마자 이 곡이다 생각했다면서요.
그 데모 들으면 진짜 그 삐빠삐빠가 그냥 삐빠삐빠가 아니야.
네.
외계인이 나한테 뭔가 신호를 보내는 그 소리가 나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난 너무 멋있어서 그냥 삐빠삐빠만 듣고 한 1초 만에 바로 선택했어요.
정확합니다. 외계인. 예. 예, 예, 예.
아 마지막으로 요 I'm So Mad 우리 그 원곡을 삐빠 삐빠부터 MAD까지 좀 부탁드려도 됩니까?
네. 아, 예, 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삐빠삐빠삐빠 뿌빠 뿌빠 삐빠삐빠삐빠 뿌빠 뿌빠 I'm so
야. 아. <laughs>
애드립. 아, 이거
아, 진짜
살아있다.
애드립 너무 잘한다.
역시.
예,
라이브가
지금 튼 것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니 진짜 튼 것
같아요.
예, 예, 아.
같아. 바다 씨 진짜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자, 그 저 길거리에서 작은 소리로 장기하 이름만 말해도 다 듣는다는데 진짜예요.
아 근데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게 그분들은 근데 확신을 하는 거죠. 이거는 못 듣는다. 이 정도 크기로 얘기하면
<laughs>
이거를 하잖아요, 꼭. 근데 이제 못 듣게 하는데 성공했다는 표정이시잖아요.
하죠. 예.
근데 들으시잖아요.
예.
듣죠, 듣죠.
예, 그러니까 자기 이름은 사실 잘 들리죠.
아, 신기하다.
사실 그렇게 하는 것도 많고 이렇게 하는 것도 예, 정규, 정규,
예.
예, 맞아요.
정규. 다 들리죠. 예.
그리고 고개를 숙여요.
예. <laughs> 맞아.
그러니까 일행분한테 이렇게 이거를
아, 이게 참 신기하다. 왜 그러지?
아, 듣고 보니까 다 티가
예.
예.
나요. 그냥이 아니고, 예, 다 티가 나네.
예, 모르기가 어려워요. 예.
사실 저는 다른 것보다 제일 좀 궁금했던 게 본인이 좋다고 해주시면 되는데 갓난아기를 이렇게 들고 우리 애기가 너무 좋아요.
아, 보통 거 많이 하시죠.
그런데 애가 나를 어떻게 하냐고 애기가.
<laughs>
아직 취향이 좀 형성이 안 된.
예. 근데 더 센 분은 개를 들고 우리 개가 TV 나오시면 짖어요 그러더라고.
예.
아이, 조세 그만해.
내가 예? 이게 뭐야? <laughs> 예를 들면 막 그냥 본인이 좋다고 하셔도 애기가 갓난 애기를 이렇게 하면
그만해. 아이,
누군데? 막 이러면서 안 갈라 그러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예.
예. 짜증내고 막 이러잖아요.
아이 입장에서도 사진 찍는 건 좋은데 적어도 누군지는 알아야 되는데 부모님이 무작정 찍으라고 하니까.
그렇죠. 예.
아, 참 정말. 아니, 그 장기하 다음에 보통 이어지는 말은 뭐 어떤 말들이 있습니까? 뭐 다양한 말이 있겠지만.
생각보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
아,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생기셨네요.
네, 예.
생각보다 어려 보이시네요.
네.
이미지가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반대로 워낙 키는 작고 못생겼고 늙어 보이고 뚱뚱하다라고 좀 돼
아니야.
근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거보다는 장기하와 얼굴들 그 초창기에 약간 좀 굉장히, 예, 그 노래의 분위기도 좀
그렇죠, 그렇죠. 약간은 뭔가
예.
그렇고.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예.
한 달에 딱 신이랑 거래를 해서 한 달에 딱 얼마 정도 벌면 딱 좋겠어요.
네. 네.
신이 딱 그냥 정현 씨가 얘기하는 거 딱
아,
얘기해.
줍니다.
지금은 그냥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게 지금 저희 가족 식기세척기가 너무 필요하거든요.
예.
가족이 6명이라 가지고 그거 살 돈이랑 이사 갈 집, 이사 갈 만한 돈 자금만 있으면 전 감사합니다 하고 받을 것 같아요.
얼마 하면 됩니까?
아.
정확하게 액수를 말하라.
액수를 말하라.
예.
그냥 한 조 단위?
에?
<laughs> 조 단위? <laughs> 한 몇 조,
아니, 내가 깜짝
정현 씨,
몇 조,
놀란 게 아니.
아니 식기세척기하고
몇 조. <laughs> 시계.
아, 집을 어디 뭐 딱 마련을 살 거예요?
아니 집으로 아니 몇 조라뇨?
집을?
주택 왠지 그냥 할머니 집도 바꿔드리고 이모 집도 바꿔드리고 그 정도 돼.
나는 저는 사실 이야기의 시작이 식기세척기 그리고 집 이사 갈 수 있는 되게 풋풋한 되게 소박하다 했는데 몇
소박하게 뭐 얘기해 몇
조 단위?
조
조를.
그냥 왠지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아,
그렇죠.
것
사실 우리가
그래서
같아가지고.
신한테 부탁하라고 했는데 굳이 뭐 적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러면 신께 말고 월급 이제 여기 대표님이에요.
네.
아, 네네네.
대표님이 연봉 협상해요.
네.
자, 정현 씨 얼마 드리면 돼요?
한 1,000? 월급으로 1,000 받을 수 있나? 이런 데 들어가면 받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네.
이게 아,
보통 그 대기업 그 연봉 초봉이 한 300, 400 정도.
한 300 되나요?
어우, 400 정도 돼요? 예, 예.
그러면 한 좋은 대기업 들어갔다 치고 신입이니까 한 450.
450 정도.
450. 어우.
이제 좀 점점 맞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좀.
이제 조금 맞아 들어가고
그럼요.
<laughs> 예, 예.
있는 거예요?
몇 조에서 450까지는 뭐 잘 내려왔죠.
아, 그렇구나.
와, 지금 1조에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정현 씨한테 제일 필요한 건 지금 식기세척기입니까?
아, 지금 가족들이 지금 설거지한다고 설거지하기 귀찮다 이것 때문에 지금 자주 싸우거든요.
아.
누가 이거 먹은 사람은 있는데 설거지한 사람이 없어요.
미스테리야.
네. 그럼 또 막 엄마는 보고 화나가지고 이거 누구냐 빨리 나와라 이러고 저는 또 첫째잖아요. 또 장녀니까 야 미나 유나 아나 나와봐 이러면 일단 다 호출.
그러면.
지금 방에 다 언니 화 안 낼게. 누가 먹었어?
<laughs> 야, 벌써 화냈는데.
<laughs>
아까 그 표정이 여기서
부르면서 야,
야 요거였어요?
나왔네요.
미나, 유나, 나와봐. 20년 동안 계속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거 식기세척기가.
네, 진짜 너무 필요한 엄마가 진짜 식기세척이 너무 필요하다고.
아. 30대 정현 씨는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꿈꾸던 모습이 있어요.
뭐예요?
저는 생각하는 게 커리어 우먼. 딱 커리어 우먼 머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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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방 딱 메고 길거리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떻게 지금 열받았어요? <laughs> 조용히.
잠깐만, 잠깐만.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런 거,
안 될
아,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것 같아. <laughs> 뭐
차는
이런 거.
사정한.
안 탑니까, 차?
차 또 타줘야죠.
아, 타줘야죠.
자, 이렇게 딱 내가 탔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알았어.
예, 탔다. 어.
내가 빨리 갈게. 그러면 내가 빨리 갈게. 딱 열고 들어가서 할 일이 너무 많아.
할 일이 너무 많아.
이게 착착 내리고 이런 거, 이런 거.
할 일이 너무 많아. 막 그러니까 회사에서 너무 인정받는 거지.
커리어 우먼 막.
아, 지금 이제 외부 일 보고 들어가는 거구나.
커리어우먼. 아, 할 일이 너무 많아.
이렇게 똑똑.
할 일이 너무 많아.
지금 뭐 어디 스케줄 가실 시간입니다. 이러면 하고 있다가 벌써 그 시간이야?
그러면은.
알았어.
<laughs>
계속 뛰어 올라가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아, 40대 정현 씨는 어떤 모습?
아, 좋다. <laughs>
40대 정현 씨는 이제 그런 걸 다 타고 이제 끝에 대가리에 왔다. 정점에 왔다.
대가리였다.
정점을 찍었다.
와, 진짜 10년 뒤에 저희가 계속 유퀴즈를 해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와, 대박.
아.
아, 진짜.
오늘 공통 질문이 좀 있는데 우리 저 예.
네. 내 인생의 어쩌다 중에 가장 큰 이벤트는 뭐였어요?
지금 이 순간이죠.
아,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죠.
그래요?
왜냐하면 어쩌다 춤을 췄을 뿐인데 예은이가 잘 포착해줘서 나왔고 또 어쩌다 그 영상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니까 조회수가 엄청 올라갔고 또 어쩌다 보니 유퀴즈께서 저를 또 초청을 해주셨고 그래서 저는 이 순간이 진짜 어쩌다 최고의 인생 순간 그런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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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오, 아이고.
아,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유퀴즈?